혼자서 힘들어하지 마. 어려움이 있을 때 함께하는 게 친구잖아. 메모장에 죽고 싶다는 내용을 적은 걸 보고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사실 아버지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매일 술을 마시고 들어오셔서 내가 보는 앞에서 어머니랑 싸움을 하셔. 학교에서는 그 자식들이 나만 보면 재수가 없고 짜증이 난다고 꺼지라고 소리치면서 때리고 집, 학교 어디에 있든 마음이 편하지 않아. 이런 지 몇 달 됐어.
그랬구나. 나는 매일 같은 반에서 공부하는 친구면서도 그런 것도 모르고 있었어. 그래서 쉬는 시간에 죽고 싶다고는 메모를 적은 거였구나.
같이 안 먹고 동료들도 네가 정 같지 않다는 말이 많아. 요즘 왜 그러는 거야? 한 달 후면 승진 심사가 있는데 소문 안 좋게 나서 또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무슨 일인지 말 좀 해봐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침마다 술에 덜 깬 얼굴로 출근하고 일하면서도 계속 졸던데 정말 별일 없는 거야?
부장이 새로 바뀌면서 회사에서 일하기 너무 힘들다. 나이도 한참 어린데 함부로 이야기하고 너무 괴롭히잖아. 아침에 회사 나오기 싫어. 그냥 직장 그만두고 다른 일 찾아볼까 생각할 때도 많아. 나와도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사는 게 괴롭다.
그러니 얼른 할머님께서 기력을 되찾으셔야죠.
에구, 이 나이 먹어서 늙은 몸뚱이가 아픈 게 나아지기는 하려나? 잠깐 있어봐. 내 줄 게 있다우.
줄 거라뇨?
이거 민서씨 가져다 껴. 잘 어울리겠구먼.
할머니에게 소중한 반지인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어떻게 받아요?